여러분, 살면서 마주하는 고통이나 시련, 정말 피하고 싶으시죠? 아마 대부분 그렇다고 하실 거예요. 근데 있잖아요. 철학자 니체는 완전히 정반대 이야기를 합니다. 고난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 찾아온다는 거죠. 바로 이 유명한 문장. 이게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어 볼 핵심 아이디어입니다. 근데 이게 단순히 시련을 견디라는 그런 수동적인 말이 절대 아니에요. 고통 속에서 힘을 발견하고 그걸 성장의 발판으로 삼으라는 아주 적극적인 외침에 가깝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고통을 성장의 에너지로 확 바꿔버리는 삼 단계 여정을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. 첫 번째는 고통을 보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우리 안에 이미 숨겨져 있던 힘을 발견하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어떻게 내 삶의 진짜 무기로 만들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까지 쭉 알아볼 거예요. 네, 그 여정의 첫 걸음은 바로 관점의 전환입니다. 말 그대로 고통과 시련을 바라보는 우리 마음의 렌즈를 싹 바꾸는 거죠. 모든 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여기서 정말 핵심적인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는 건데요. 보통 우리는 고통을 아, 그냥 피해야 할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니체는 그걸 성장을 위한 절호의 기회로 보라고 말합니다. 수동적으로 견디는 게 아니라 성장을 위한 도구로 적극 활용하라는 거죠. 그러니까 문제는 더 이상 내 삶의 방해물이 아니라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올려줄 디딤돌이 되는 겁니다. 이런 비유를 생각해보면 쉬워요. 대장장이가 뜨거운 불이랑 망치로 쇳덩이를 두드려서 명검을 만들잖아요. 우리도 똑같습니다. 고통이라는 불과 망치를 통해서 더 단단하고 강인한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거죠. 피하려고만 하면 그 고통 안에 갇혀버리지만 딱 정면으로 마주할 때 비로소 그걸 지배할 힘이 생기는 겁니다. 근데 니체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. 삶이 막 멈춘 것 같고 혼란스러운 순간 있잖아요. 바로 그 불확실한 순간이야말로 내 한계를 깨고 점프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는 거예요. 역설적이죠? 결국 흔들리지 않고서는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관점을 바꿨어요. 그럼 그 힘은 대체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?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. 우리 내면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그 어떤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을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죠. 살다 보면 정말 인생이 나를 끝없는 사막 한가운데 툭 던져놓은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오잖아요. 모든 게 불확실하고 지독한 고독이 밀려올 때. 바로 그때 우리는 가장 연약해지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순간에 가장 강해질 수 있는 잠재력을 갖게 됩니다.
그래서 우리는 강한 사람이 뭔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해요. 좋은 날이 많은 사람이 강한 게 아닙니다. 진짜 강한 사람은요, 불안과 시련이라는 폭풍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고 그 안에서 자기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사람이에요. 바로 그 고독한 시간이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내면의 근육을 키워주는 거죠. 자, 이제 어쩌면 가장 불편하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시간입니다. 우리는 어릴 때부터 수많은 가치관, 또 보이지 않는 규칙들을 배우면서 살아가죠. 근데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철석같이 믿었던 것들, 그거 정말 옳았을까요? 정말 나를 위한 것이었을까요? 질문은 점점점 더 날카로워집니다. 내가 선하다, 이게 맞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혹시 사실은 내 가능성을 꽉 막고 있는 족쇄는 아니었을까요? 그 안정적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오히려 내 성장을 가로막는 보이지 않는 벽이었을 수도 있어요. 니체는 바로 이 지점에서 말합니다. 질문하는 자만이 자유로워진다. 이렇게 끊임없이 의심하고 질문하는 과정, 이게 바로 우리를 진짜 자유로 이끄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과정이 좀 혼란스럽고 두려워도 괜찮습니다. 그 질문들이 결국 당신만의 답을 찾아줄 테니까요. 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철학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는 진짜 실전이에요. 고통을 내 인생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만드는 네 가지 실천적인 태도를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릴 이 네 가지는요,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에요. 여러분의 삶을 뿌리부터 바꿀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 또는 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첫 번째 무기입니다. 바로 온전한 자기 책임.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내가 내 삶의 운전대를 꽉 잡는다는 뜻이죠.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. 이 삶, 대체 누구 겁니까? 남들의 기대에 맞춰서 사회가 정해준 길로만 가는 삶은 결국 남의 이야기 속 조연일 뿐이에요. 내 모든 선택의 책임을 온전히 내가 질 때, 바로 그때 비로소 당신은 당신 삶의 진짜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태도입니다. 과거에 대한 후회, 미래에 대한 불안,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지금 이 순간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겁니다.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에 있는 선원에게 물은 에이치 투 오야 라고 말해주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. 당장 필요한 건 파도를 넘는 기술이죠. 우리 삶도 똑같습니다. 머릿속으로 아무리 멋진 계획을 세워도 소용없어요. 오늘, 바로 지금 내가 내딛는 이 한 걸음, 이 구체적인 행동만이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. 세 번째는요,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. 대신 묵묵히 나아가는 과정 자체의 가치를 믿는 태도입니다.
인생의 변화라는 게 영화처럼 막 극적으로 한순간에 짠 하고 일어나지 않잖아요. 당장 결과가 눈에 안 보여도 괜찮아요. 지쳤으면 잠시 쉬어가도 됩니다. 중요한 건 뭐냐? 절대로 멈추지만 않는 거예요. 그 꾸준함이 결국 여러분을 상상도 못했던 곳으로 데려다 줄 겁니다. 진짜로요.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. 이건 여러분의 진정으로 자유롭게 만들어줄 태도예요. 바로 세상이 정해준 기준이 아니라 내가 나의 성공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. 진정한 자유는요, 세상이 이게 정답이야 라고 하는 걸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. 나만의 답을 만들어 나가는 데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발 남과 비교하면서 힘 빼지 마세요. 당신의 유일한 경쟁 상대는 어제의 나, 바로 자기 자신뿐입니다. 어제보다 딱 한 걸음만 더 나아갔다면 그걸로 된 거예요. 정말 충분합니다. 자, 오늘 우리는 고통을 보는 관점을 바꾸고 내 안의 힘을 발견하고 또 그걸 삶의 무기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쭉 살펴봤습니다. 이 모든 여정은 결국 단 하나의 메시지로 이어지죠. 여러분의 시련은 여러분을 부수러 온 게 아니라 여러분을 만들기 위해 온 겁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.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시련은 당신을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나요? 그 고통 앞에서 그냥 무너지고 계신가요? 아니면 그걸 디딤돌 삼아 더 강한 당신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나요? 그 답은 오직 당신 안에 있습니다.